이제 반가워요. 아무래도 갑자기 깜짝 놀랐을 것 같으신데 이깨는 제 친구가 액계가 녹았다고 직접 만든 건데 액계가 녹아서 제 재료를 희생했어요. 그래서 저한테 줬어요. 친구랑 같이 나눠 가져서. 근데 이거 원래 양이 한 이따 갑자기 여러분 이따 갑자기 여러분 돼요. 원래 이따만큼이었었는데 제가 업그레이드를 해서 갑자기 양이 많아지고 제가 원하는 촉감으로 만들어진 것 같아요. 되게 부드러운데 약간 좀 물기가 있고, 여러분 이 색깔이 어떻게 보이시나요? 댓글로 적어주세요. 답은 나중에 댓글로 답해드릴게요. 궁금하시면 무슨 무슨 색깔인지 말해주신 다음에 저 궁금해요 라고 끝부분에 댓글을 쳐주세요. 그럼 제가 댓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여러분, 아마도 제 이름이 꾸밤에서 푸덕으로 바꿀 거잖아요. 지금 꾸밤이니까 아무래도 90일 지나면 할 수 있겠죠? 그러면 오늘이 13일이거든. 아, 13일이란다. 오늘 18일이거든요. 그럼 11월, 아니 12월 20일쯤에 이름을 한번 바꾸도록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렇게 진짜 느낌 좋네. <laughs> 지금이 아마도 저희 호칭이 없을 거예요. 지금 꿀밤이잖아요. 꿀밤으로 하면 좀 놀리거미가 될 것 같고, 그럼 푸덕일 땐 우리 구독자들 애칭을 푸덕이니까 아무래도 제 이름이 닉네임이 푸덕일 때 뭐라고 지을까요? 푸덕이니까 푸덕? 잠시만, 푸덕? 파닥? 아니다, 눌린 거기가 푸덕이니까 푸덕? 푸덕, 파닥? <laughs> 푸덕? 푸덕이니까 여러분이 댓글로 다시 추천해주세요. 아, 그리고 이 색깔이 뭔지도 맞추셔야 되니까 <laughs> 좀 머리가 아프실 거예요. 카메라 빨이 지금 잘 안 나와서 이게 하늘색 대 회색으로 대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뭔가 하늘색으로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, 근데 실제 색깔은 <laughs> 안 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하늘색일까 회색일까 대결. 이게 뭐랄까? 깎아기 할 때 되게 편해요. 느낌이 좋거든요. 근데 약간 좀 물기가 있는 게 실망적이고요. 왜냐하면 제가 업그레이드해서 물기가 생긴 것 같아요. 어쩔 수가 없어요. 천점도 넣고 물도 넣고 했으니 이럴 수밖에 없죠. 그래도 느낌은 좋다. 저 오늘 슬라임 카페가 완전 좋아요. 저희 동네에 슬라임 카페가 생겼어요. 거기 방방에 양쪽으로 갈라져 있다고 전 들었는데 아, 되게 좋아요. 그나마 가깝거든요. 그러면 오늘 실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라고 할 줄 알았죠? 아, 여러분 그리고 제 동영상 많이 시청해주시고 <clears throat> 멍멍이, 그리고 시연이, 그리고 개도차라 조커 언니, 그리고 링제를 좀 많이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여기 나온 사람들은 꼭 구독해 주세요. 왜냐하면 그리고 시연이하고 멍멍이는 실친구, 개도차라 조커 언니하고 링제는 그냥 유튜브에서 만난 거예요. 자, 그럼 투표 많이 많이 해주시고 전 갈게요. 한번 하품 만들어 보고 싶다. 전 갈게요. 안녕. 할 줄 알았죠? 안 가요. 통에 넣고 안녕합시다.
그럼 안녕.